만나고 오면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엄청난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같으면 안 당하겠어요? 예? 안 당하겠어요? 더 갑니까? 제가 해보니까, 사역을 해보니까 하나님 낮에 내가 사역할 일이 많으면 밤에 내가 피곤하든 말든 간에 계속 대화합니다. 저도 그걸 알기 때문에 계속 밤에 누워서 그분과 계속 대화합니다. 주거니 받거니 대화합니다. 그러면 낮에 분명히 사역할 일이 생깁니다. 그래야 내가 육체가 손상을 안 입습니다.
음.
영혼에서 능력이 나가줘요. 아니고 모르면서 내가 자꾸 해버리면 내 육체가 위험에 노출이 됩니다.
음.
바로 그분과의 대화가 능력이다. 즉 지성소에 나가서 그 여호와 하나님과 대화가 능력이다.
아멘. 아멘.
알겠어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꾸 거기 들어가려고 해야 돼요. 거기서 엄청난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아멘.
알겠어요? 그게 비밀이야. 그 해본 사람은 알지 안 보는 사람은 몰라.
아,
그래서 하나님이 대제사장 되기를 원한다.
아멘.
또 하나님이 자기 자녀와 대화하기를 원하잖아. 굉장히 대화하기를 원합니다. 알겠어요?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막 사람들이 하도 죄를 많이 지어가지고 조심해서 들어오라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이요, 그 백성이 다 거기 지성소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음.
알겠어요?
아멘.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가 거룩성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자 보세요. 어때서 그게 증명이 됐냐? 분명히 증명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날 어이구 모세 보고서 당신만 하나님 만나나?
음.
아니 우리도 하나님 좀 만나보자 그래. 어 그래. 내가 하나님께 물어보지. 그러니까 아, 하나님 그 모세가 얘기해. 하나님, 아, 이 백성들도 내처럼 하나님 만나라고 하려는데 하나님 어떡할까요? 아니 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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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어, 다 올라오라 그래. 다 올라오라 그래. 그리고 올라오는데 너가 좀 더러우니까 그래 목욕도 좀 하고 남자는 여자 좀 가까이 하지 말고 며칠 좀 참고 목욕 좀 하고 깨끗한 옷 입고 어느 날 뭘 모시에 내가 저 산 밑에 가 있을 테니까 니, 니만 올라오고 올라오지만 내가 산 밑에 가 있을 테니까 전부 다 글로 오라 해라. 불편하잖아. 다 왔어. 그러니까 올라갔어. 아 갔어. 가니까 뭐요? 거룩성과의 죄의 차이는요, 거기에서는요 강풍이 나오는 거야. 강풍이. 알겠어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조그만해. 바이블 읽어보세요. 조그만한데도 이 경상도 말로 따까리라고 그랬다. 군대 말로 따까리. 모세를 늘 따라다니면서 모세 따라다, 모세 따라가가지고 앞에가 지성소 들어가면 모세, 여호수아는 지성소 문 앞에 오바라고 있는 기라. 예? 따까리니까 거기까지 데려다 드리고 자기는 딱 앉아가 있는 기라. 그리고 맨날 모세 음성 듣고 하나님 음성 다 듣는 기라. 지성소 앞 입구에서.
그러니까 뭐가 돼요? 모세는 저희 집에 자라고 하는데 여호수아는 심지어 성소에서 자는 거라. 안 가는 거라. 집에 안 가는 거라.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거룩성이 되어 있는 거야. 장로들이고 뭐고 다 나가다 잡히니 바람에 다 날아가는데 여호수아는 딱 서가 제일 계명 뭐 이 계명 뭐 한번 보라니까 어떻게 봐요 그래? 거룩성이라니까. 거룩성.
아멘.
그걸 보면 하나님이 다 오기를 원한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자기 안 되니까 뭐요? 아이고 하나님 만나고 우리 죽겠습니다. 모세 당신이 듣고 우리한테 말해주세요. 한 그 제사. 응? 하나님은요 다 대상 되기를 원한다고. 그걸 보면 그거 보면 다 올라오더라 했다. 다 안 된다 말 안 했다고. 우리 인간이 잘못해가 그렇지 음성을 못 듣는 거지 하나님 못 만나는 거지. 하나님이 어떤 사람이 아이고 대상 몰라 했잖아. 대상 뭐 목사 하나 올라가면 되지. 다른 그거는 새빨간 거짓말이야. 자기를 정당화하는 말뿐이라. 알겠어요? 하나님은요 모든 백성이 다 대상 되기를 원한다. 분명히 기억하세요. 그래서 대제사장 되기를 원한다.
아멘.
오늘날은 특별히 더 그래요. 그러니까 지성소 신앙으로 똑같은 말이잖아요. 지성소 신앙. 신약으로 말하면 뭐요? 은혜의 보좌로, 은혜의 보좌. 모두가 이 심령의 여호와의 모시 영원 살기를 원한다 그 말이지. 그 다음에 사 절 성령의 음성 듣기를 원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럼 당신은 특별한 사람이니까, 목사니까, 장로니까, 오래 믿었으니까. 안 그렇습니다. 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성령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어디 하나님이 안 만든 사람이 누가 있나요? 모두 하나님 만들었는데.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아들이 되기를 원한다. 즉 영혼이, 즉 하나님 영이 계시기를 원한다. 알겠죠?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육체는 완전한 온전한 순종, 믿음, 아들이 되기를 원한다. 다시 말해 이게 뭐냐면요, 영혼은 하나님 아버지 영이 계시고 육체는 아들 노릇하기를 원한다. 그 말이야. 이걸 잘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가 영혼에 오면, 영에 오시면 육체는 아들 노릇을 해야 돼. 그게 정상적이야. 순종이야. 응? 육체가 자꾸 왕 노릇하고 주인 노릇하면 이 영혼이 뭐 꼴이 뭐가 되느냐고. 하나님 뭐 하나님 종이 되잖아. 안 되잖아. 그건 있을 수 없거든. 응? 안 된다니까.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윗왕처럼 뭐요? 예수님처럼 영적 왕이 되기를 원합니다. 왕.
음,
우리가 왕 되기를 원합니다. 왕.
음,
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그 계시록에 보면 이십일 장에 보면 그렇게 말하잖아요. 왕의 영광을 가지고 들어. 사람의 영광, 존귀함으로 들어간 사람도 있지만 왕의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도다. 왕의 영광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는 목적은 뭐냐면요, 우리를 향한 목적은 뭐냐? 내가 왕의 신분이 되어가지고 하늘나라 가기를 원한다니까. 어? 우리가 잘못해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똑바로 안 믿어가지고 우리가 안 돼 그렇지. 하나님이 원하는 뜻은요, 내가 왕이 되어서 들어가기를 원한다.
음, 음,
왕. 대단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사람들 모두가요 왕이 될 수 있는 다 저, 그, 그런 가치 있는 사람들이야. 전부 다 내나 할 것, 너나 할 것 없이 다 왕이 될 수 있다고. 왕의 신분이 될 수 있다고.
음,
인간에서, 인간에서 사람이 되고 사람에서 왕의 신분이 되어 하늘나라 들어갈 그런 우리가 유전인자를 갖고 태어났다고. 알겠어요?
아멘,
자기가 모르고 안 믿고 바르게 못 믿어 그렇지. 알겠어요? 여자 남자 없다니까, 여자 남자 없다니까 모두가 왕의 신분으로 들어갈 수 있다니까. 왕의 신분으로.
아멘,
네? 왕의 신분. 그러니까 이 굉장히 존귀한 거예요, 사람. 굉장히 존귀하다고. 말로 할 수 없을 대로 존귀한 분들이야. 그런데 사람이 변화되지 않으니까 짐승이 되어서 지옥 가는 거예요. 짐승이 되어서. 자, 구약 신앙은 말입니다. 아브라함, 요셉, 총리, 또 모세, 다니엘 총리, 족장신앙입니다. 그죠? 족장신앙. 신약신앙은 다윗왕, 그리스도, 제자들, 성령 충만, 왕신앙입니다. 구약신앙보다도요, 신약신앙이 더 좋은 겁니다. 알겠죠?
아멘,
예. 근데 이 좋은 신앙을 우리가 하나님이 주고 은혜의 시대를 줘서 우리가 왕이 될 수 있는 이런 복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왕이 별로 없다는 거 아니에요? 예? 왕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왕. 예? 여러분들이 잘 배워서 왕 되세요.
아멘,
예? 왕 돼서 왕 노릇 하세요. 왕 노릇 하세요.
아멘,
예? 왕이 돼요.
아멘,
자, 모든 것은 불에 들어가야 새 물건이 될 수 있다. 그 밑에 이제 참고로 위에 이제 방금 이런 우리가 대제사장이 되고 지성소에 되고 은혜 보좌 성령성 듣고 아들이 되고 왕이 되려면 어떻게 되냐 밑에 보면 이제 그 세 가지를 잘 창조해야 돼요. 그 과정이 보면 처음에는 물세례, 물세례. 우리가 보면 교회 오면 세례 받는 게 있죠. 물세례. 그런 물세례 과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성령 세례를 받고, 그 다음에 불세례를 받는 게 있는데, 보통 사람들을 보면 물세례 받는 사람들이 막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물세례만 받죠. 네, 물세례만 받아요. 그러니까 물세례는 이제 아까 했잖아. 불에 들어가야 모든 새는 변화된다. 불에 들어가야. 그래서 사람들이 물세례 받아가지고는 물에 들어가가지고는 아무도 변화가 안 되는 거라. 그대로 다 있는 거라. 그리고 오늘날 팔, 구십 퍼센트가 물세례만 받았기 때문에 세상 사람인지 교회인지 목사도 똑같은 거야. 장로도 똑같고 수백 년 믿었기나 오늘 하루를 믿었기나 똑같은 거야. 교회 오래 다녀가지고 교회에 대한 질서를 알고 교회에 대한 그 풍습만 알 뿐이 다른 많이 익숙하고 모른다 뿐이지 생활 방식은 뭐요? 똑같다니까. 똑같다니까. 안 변한다니까. 세상 욕구 그래. 안 변하는 이유가 뭡니까? 마음에 옛뱀이 있는데 바뀔 리가 있나? 안 바뀌지. 여전히 종인데. 아니면 절대 안 바뀌어. 그래, 불이, 불이 들어가야 이 옛뱀이 바뀐다니까. 육신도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예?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게 완전 바뀌어야 되잖아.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살아야 되잖아. 그런데 불이 아니고는 절대 안 바뀐다니까. 불이 안 오고는 말입니까? 옛뱀도 안 나가고 불이 안 오고는요, 이 내가 안 죽는다니까. 육신이 안 죽는다니까. 절대 변화될 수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물세례 받은 사람들은 목사가 아니라 청암동 교회를 다녀도 지가 조심하게 조심조심하는 거지. 목사니까 좀 조심하고, 장로니까 좀 조심하고, 권사니까 좀 조심하고, 오래 다녔으니까 좀 조심한 거지. 본색 다 나온다. 본색. 예? 본색 다 나오게 돼 있어. 딱 상황만 닥치면 본색 다 나온다. 넌 할 거 없다. 다 나오게 돼 있어. 그건 안 된다니까. 왜? 아, 앞에 있는 말을 들어야 돼. 모든 것은 불에 들어가야 새 물건이 나온다.
아멘.
불에 들어가야. 알겠어요? 센 불일수록 빨리 변하는 거예요. 센 불일수록. 대장간에 말입니다. 풍로불 아주 요새 가스 좋은 거잖아요. 옛날에 가스 안 돼가 요새는 참. 근데 거기서는 보면 이 옛날에 보면 유연탄이라고 하자면 갈탄, 갈탄 그거 씁니다. 갈탄. 아주 야문 그 탄 있잖아요. 그거 됩니다. 그거 보면 아주 야물게 해가지고 보면 돌처럼 있는 그 있잖아요. 그거 이어놓고 말입니다. 풍로를 이래 보면 막 그 불이 막 새파란 불, 가스불 같은 불이 막 올라오거든. 그러면 막 쇠가 막 쑥쑥 빨리 녹는다고. 대장간에 지금 그거 씁니다. 대장간에 뭐 이게 뭐 나무불 이런 거 해가지고 안 됩니다. 요새는 가스가 좋아서 가스불 하더라만 그러면 막 이게 막 불이 세가지고 막 이리 빨리 녹는 거라. 우리의 심령에도 마찬가지요. 어떤 불이 오느냐에 따라서 빨리 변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성령, 이 성령, 이 성령인데 성령도요. 이 보통 성령도 불이라 합니다. 불. 이 불은 불이 아니고 이거는 빛입니다. 알겠어요? 아까 그 세례는, 물세례는, 물세례는 이거는, 이거는 빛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이거, 이거는 어둠 자체야, 어둠. 그대로 어둠이야. 그 사람 마음에는 어둠 그 자체로 옛뱀이 그대로 있다니까. 근데 성령은 이게 뭐냐면 성령, 성령 받잖아. 그러면 빛을 받은 거야. 빛.
네.
빛을 받은 거야. 빛. 빛이지 불이 아니고, 우리가 뭐 성령 불, 성령 불 노래는 그러지만 그 실제는 불이 아니고 빛입니다. 빛.
네.
알겠죠? 그래 빛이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밝은 길로 내가 가는 거지. 밝은 길로 가는 거지. 어두움을 안 가고 성령의 도움을 받으면, 예? 안 받으면 또 안 되지만 빛으로 받, 빛으로 가는 거지. 근데 여기 뒤에 이제 불세례 나오죠. 불세례. 응? 불세례. 예? 이거는 진짜 불입니다. 불꽃. 다른 말로 불꽃이라. 이사야 육십일 장에도 그거 보면 나오는데 불꽃이라. 불꽃. 성경에 불꽃 하는 거는 바로 불세례 받은 사람. 잘 이해. 불꽃, 불꽃이란 뭐냐? 아까 했잖아. 이러면 가스 불 크면 올라오는 거 푹 피는 거 위에 보이죠? 이 불꽃입니다. 아까 했듯이 풀무불에 막 불 팍, 막 위에 불이 막 벌벌 올라오잖아. 이 불꽃입니다. 그러니까 불세례 받은 사람, 다시 말하면 심령에 여호와의 영이 와 있는 사람은 말입니다. 그게 불세례 받은 거예요.
음.
이게 그러니까 이 사람 속에는 뭐? 불이 벌벌벌벌 올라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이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이 되는 거라. 왜? 자기 육신을 죽일 수 있는 게 그 불에 녹아버린 거예요. 그 사람이. 불에 녹아버린다. 변화되는 거야. 다른 걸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영혼이 다른 걸로 바뀌고 무엇보다도 뭡니까? 옛뱀이 도망가는 거는 오직 그 불꽃에서만 도망가는 거예요. 불꽃에만, 불에만 도망가는 거예요.
불이 아니고는 절대 도망 안 가요. 이 옛뱀은 불꽃에는 주랭랑 쳐봅니다. 불꽃이 들어오면 주랭랑 쳐본다고. 왜? 불꽃에는 도저히 못 사는 거야. 불꽃은. 이놈도 불을 내, 지 입에도 불을 내, 가짜 불을 내. 그렇지만 진짜 이거는 불꽃은, 여호와의 불꽃은 아, 못 견디는 거야. 아이고 뜨거라 뜨거라 도저히 못 견디 도망가버려. 그리고 여호와의 불이 온 사람들은 이 옛뱀도 나가고 자신이 변화됩니다. 알겠어요? 그 사람은 말씀도 불이고 능력도 불이고 전부 다 그 사람은 모든 게 불입니다. 불꽃입니다.
음,
불이고 불꽃입니다. 알겠어요? 그 사람은. 그러니까 이 불세례라 하는 거는 제일 중요한데 제자들이 성령이 딱 마가다락방에 임하고 불꽃이 임해버리니까 사람이 완전 달라져 버리잖아요. 완전 달라져. 그 전에는 보세요. 이 세례받았잖아. 세례받은 사람들이잖아.
예,
제자들이. 절대 안 바뀐다니까.
똑같이.
예, 똑같다니까. 예? 그, 잘 기억해야 돼. 성경에 다 써놔 저게 똑같다니까. 한결같이 똑같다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거나 도마가 뭐 나 못 믿어 하는 거나 다 똑같다니까. 다 똑같아요. 근데 자 보세요. 불꽃. 사도행전 이 장 서도에 보면 제자들 위에 뭐가 있더라?
그,
불, <laughs> 불, 불꽃이. 불꽃이.
음,
성경 정확하게 말하잖아 보세요. 불꽃이 하나씩 있다. 불 모양이 하나.
음,
전부 다 불꽃이 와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여준 거지. 그거는 제자들의 머리 위에뿐만 아니고 제자들의 심령에 하나님 아버지 영이 다 와 있다고. 불이 와 있다고. 그때는 벌써 아마 이 옛뱀은 주랭랑 치고 없는 거야. 주랭랑 쳤으니 사람들이 백팔십 도 바뀌어버린 거야. 완전히 옛날 사람들은 다 타죽고 갈라디아 이 장 십이 절에 보고 옛뱀이 다 타죽고 없으니까 사람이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지고, 에? 그전에는 아, 아이고 두려워라 두려워라 겁이 나가지고 방구석에 들어앉아 있다가 몰래 숨어가고 이러던 사람들이 딱 이래 되니까 왜 돼요?
변화가 돼.
배째라 이 자식아, 날 죽이라 이 자식아 <laughs> 하면서 막 달라들고 막 자, 야고보 같이 막 순교를 막 해도 배째라 이 자식아, 나 예수님 전화 안 전하면 안 돼 하고, 예?
음,
완전 사람이 달라져 버린 거예요. 예? 능력도 달라져 버리잖아.
네.
사람도 완전히 달라져 버린 거예요.
오늘날 이 코로나 와가지고 어메 기죽어 기죽어 전부 다 이, 이 물세례 사지 물세례. 물세례자들이니까 그러지 물세례. 가끔 이게 세례 받은 사람들은 간 크게 하고 있지만 이 불세례 받은 사람들은 끔찍도 안 돼. 이 딸 죽이라 이 자식하고 아무 말도 안 돼. 끄떡도 안 돼. 끄떡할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불세례 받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멘.
성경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염소와 황소의 피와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리라. 암송아지의 재. 이 암송아지의 재. 여기가 암송아지의 재. 재가 뭐합니까? 불말, 불꽃. 불이 태우고 난 다음에 재가 나오잖아. 예. 그러니까 제일 거룩한 게 뭐냐? 불세례 받아야 정말 죄를 완전히 다 태우지. 그전에는 안 됩니다. 그전에는 죄가 안 없어집니다. 우리는 보통 뭐 물세례 받았다, 뭐 죄가 다 없어졌다. 아니, 천만에. 그건 아닙니다. 불세례 받아야 죄가 다 없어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니다. 네. 영성.